네, 안녕하세요. 저는 KES 2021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 첫째 날인데요. 저희 예전에 씨넷에서 이제 키타스 그 전시회 때 한번 만났던 기업인데 오늘 또 이렇게 KES에 나와서 굉장히 반가운 또 기업이 있습니다. 렌선코리아 오늘 한번 만나보려고 하는데요. 네, 먼저 대표님 만나서 인사 나눠볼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먼저 대표님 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렌선 코리아에서 한국 비즈니스를 담당하고 있는 케빈 매니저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네.
네, 대표님, 그 렌선코리아가 어떤 기업인지 한번 알려주실까요?
네. 렌선 코리아는요, 요 회사의 자체에는 이제 중국 심천에 본사가 있고요.
네.
스마트폰 필름하고 스마트 기기의 필름을 만들어주는 기계를 제작하는 회사예요. 네.
우리가 스마트 필름 이거 굉장히 많이 이제 쓰잖아요.
네.
항상 갈아 끼고 하는 것도 일인데 그거를 만들어주는 제품인가요?
네. 네, 보통은 스마트폰 필름을 구매하기 위해서는 매장에 가서 본인의 모델명을 얘기하고 구매를 하잖아요.
그쵸, 맞아요. 네네.
근데 예를 들면은 본인이 갖고 있는 스마트폰에 필름이 없을 수도 있어요. 근데 저희 기계를 사용하게 되면은 웬만한 그 출시되어 있는 모든 기종의 그 스마트폰 필름을 다 만들 수가 있는 거죠. 네.
그러면 그게 뭐 어플이나 이런 걸 연동을 해서 하는 거예요?
네, 스마트폰의 앱으로 제어를 하게 돼 있고요. 그리고 신제품이 나오게 되면은 앱에 계속 업데이트가 되기 때문에 바로바로 그냥 출력을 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좀 이따가 기자님 거 만들어 드릴게요.
네네. 정말요?
네, 간단하게 제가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laughs> 네네. 제가 지플립이거든요. 이것도 있어요?
가능합니다.
그래요?
Z 플립으로 이렇게 백 커버하고 앞에 전면 보호 필름을 만들어 드릴게요.
네. 네.
Z 플립이시잖아요.
네.
요걸 이제 클릭해 놓고요. 그리고 여기 이제 필름을 넣어야 되는데요. 필름 여기다가 이렇게 해가지고 넣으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 스마트폰 앱에는 한 7, 8천 개의 기종이 들어가 있고요. 새로운 기종이 출시되게 되면은 앱으로 계속 전송이 돼서 업데이트가 자동으로 돼요. 요렇게 되면 이제 출력이 된 거고요. 여기 뜯어보면은
이 모양이 다 나왔어요.
요게, 예, 기자님 거, 예, 요렇게 붙이시면 돼요.
네. 여기 앞에 이렇게, 네네.
붙이는 거는 아마 저보다 더 잘 붙이실 거니까, 네, 붙이시고요.
그죠? <laughs> 감사합니다.
이번에는 백 커버 한번 해볼게요.
네.
백 커버 같은 경우에는 저처럼 이제 후면을 보호해주는 그 커버거든요.
네.
자, 한번 넣어볼게요.
저는 근데 플립은 또 두 양쪽이잖아요, 이렇게.
예, 양쪽이라서 이렇게 분리돼서 나올 겁니다. 자, 해드릴게요. 요거를 넣고요. 넣고, 예. 로딩 시킨 다음에 자, 나온 거고요.
아, 나온 거예요, 이게?
<laughs> 여기 보시면, 자, 한번 뜯어볼게요. 이렇게. 자, 이게 윗면이시고요.
그게 바로 나오는구나.
윗면 하시고, 제가 또, 자, 밑에 후면이 되겠습니다.
네. 이게 바로 이렇게. 네네.
이렇게, 예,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laughs> 이렇게 전면하고 후면을 같이 신속하게 출력이 되는 겁니다.
<laughs> 이렇게.
저희가 출시하게 되면 이걸 어떻게 잘 사용하는지에 대해서 교육도 하고, 그래서 비즈니스가 잘 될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들 계획입니다. 네.
네. 이 스마트폰 액세서리를 사업하시는 분들이라든지 필름 사업을 또 하시는 분들에게 굉장히 유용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네.
앞으로가 굉장히 많이 기대되는 렌선 코리아인데요.
네. 네.
네, 전 다음에 또 한번 어떻게 되는지 기대를 해보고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저는 씨넷코리아 황진영 기자였고요.
네.
오늘 대표님과 렌선코리아 대표님과 함께했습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